땅 끝까지 주의 복음 들고 가리라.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면 어느 누가 나를 막으리. 세상 속에 하나의 비달이 되리라. 나의 낮은 모습 낮추고 오직 주님만을 위해 복음 들고 가는 나의 발걸음마다 주님 나와 함께 하시며 채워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하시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을 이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대하면서 은혜가 되고 말씀 안에서 하나님 주시는 뜻을 따라 살아가도록 복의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성경 말씀 민수기 제십사 장 이십육 절로 삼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육 절로 삼십 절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들어와서 어, 시내산 근처에서 머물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정탐꾼을 먼저 보냅니다. 각 지파대로 한 명씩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냈는데 그 중에 두 사람은 어, 반드시 우리가 들어가야 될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땅이다. 그리고 꼭 들어가야 된다라고 주장했고, 나머지 열 명의 정탐꾼은 그리로 우리가 들어갈 수 없다. 우리가 다 거기서 메뚜기밥처럼 죽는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당시에 하나님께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갈렙과 이 두 사람 외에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이십 세 이상으로 계수된 사람들도 못 들어가는데 하나님 모두 다 광야에서 시체처럼 죽일 것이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느 지점에 왔고 어느 정도 내가 이만큼은 했으면 됐지 않냐라고 주장할 때, 혹은 그러한 결과가 되었다라고 생각할 때 우리가 놓치기 쉬운 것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맹세하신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맹세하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잃어버리고 우리가 약속한 것을 생각하려고 들고 우리가 지금 약속했으니까 하나님이 내게 응답해야 된다고 찾고 또 부르짖고 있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에도 바로 그 문제에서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네 살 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지진아로, 어, 발육부진으로 뇌가 잘 이렇게 안 돌아가는 아이로 학교에서 늘 꼴찌하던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늘 초등학교 때 꼴찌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 아이를 향해서 어, 아이고 쟤, 쟤처럼 되지 마라, 쟤 닮지 마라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 아이의 엄마는 특별하게 이 아이에게 재능이 있다고 믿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아들아, 너는 다른 사람보다 특별한 재능이 있으니까 하나님은 너를 지키실 것이다. 하나님은 너를 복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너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 원하는 일을 해줄 것이다. 그러니까 너는 훌륭한 사람이 될 것이다. 이렇게 희망을 주기 시작했어요. 자라서 열네 살이 되었을 때 철학과 과학의 최고봉인 뉴턴과 스피노자, 데카르트를 섭렵하게 됐어요. 그리고 그가 상대성 원리를 발견한 바로 아인슈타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긍정의 힘이 지진아가 가장 이 땅에서 지혜롭고 똑똑한 아이로 바뀔 수 있었던 것, 불과 십 년 사이에 놀라운 일들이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것, 바로 이 아이를 믿는 어머니의 그 믿음의 신앙과 거기에서 준 희망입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 나라를 보면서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또 우리가 목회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자녀를 바라봄에 있어서 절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도 희망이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희망의 그루터기를 만들어 놓으셨을지라고 믿습니다. 아인슈타인을 그냥 방치되고 사람들의 무시 속에서 살았다면 그는 상대성 원리를 발견하지 못했을 겁니다. 이 땅에 상대성 원리가 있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고통스러운 과거에 집착하지 말고 현재에서 미래를 볼 줄 아는 그런 믿음이 바로 듣는 대로 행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들리는 대로 하자, 들리는 대로 행하자. 내 귀에 무엇이 들리느냐? 하나님도 들리는 대로 행하셨어요. 너희가 나에게 원망하는 건 내가 들었다. 나 그 원망하는 대로 그대로 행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듣는 대로 행하는 사람은 첫째로 말을 하나님으로부터 하는 겁니다. 말이 하나님으로부터 옴을 믿는 것이에요. 내가 한 말이 하나님이 책임을 져주시고 내가 한 말이 하나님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말이라고 본인이 믿고 말하는 거죠.
말에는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에는 어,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말에는 환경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말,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환경이 달라질 수 있고 치유가 될 수 있고 변화가 될 수 있고 생명을 줄 수 있습니다. 반면에 말이 긍정적인 힘을 갖지 못하고 믿음을 갖지 못하면 어떻게 되느냐? 독이 들어갑니다. 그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사람 사이에 어려움에 빠지게도 하고 상처받게도 하고 낙심에 빠지게도 하는 것이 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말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구약의 말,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말이 천칠백오십 번, 신약에 오백팔십이 번이 나옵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말이 얼마, 하나님 앞에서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은 내가 하는 말 속에 같이 하고 있고 내가 하는 말을 귀를 기울이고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항상 말을 할 때 긍정적인 힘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항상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내 아이를 대해서, 또 내 자녀를 대해서, 내 가정을 대해서, 내 환경을 대해서, 사업과 모든 일에 우리는 긍정적인 힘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기준이 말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이 모든 기준이 뭐냐? 그 기준은 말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은 듣는 대로 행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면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라. 하나님 지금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삶 속에 너희들이 맹세한 것들을 내가 다 기억한다. 나는 들은 대로 그대로 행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탄식을 하면 탄식을 들으시고, 또 고통을 겪으면 그 고통의 소리를 들으시고, 또 희망을 가지면 희망의 소리를 듣고, 바라고 있으면 우리의 믿음의 소리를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불평하지 말고 속상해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낭망하지 말고 내 말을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내 말에 귀를 기울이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책임을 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지금이 아니어도 하나님은 책임을 져 주십니다. 일제시대 때도 하나님은 책임을 져 주셨어요. 그래서 팔일오 해방을 주셨고 육이오 때도 책임을 져 주셨어요. 또 하나님은 우리가 어렵고 낙심될 때 그 어려운 그 보릿고개가 있었을 때도 우리의 귀를, 우리를 향하여 귀를 기울이시고 들으시고 책임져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나라가 여기까지 왔어요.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낙심하지 말고 우려하지 말고 내가 있는 자리에서 더 큰 소망과 꿈을 가지고 기도하며 바라면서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으심을 믿으시면서 하나님 앞에 원하는 대로 살면 하나님은 내 말을 기준으로 잡아서 하나님의 일들을 이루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세 번째, 우리가 말하는 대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행하시는데 그럼 우리는 어떤 말을 할까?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떤 말을 하고 살아야 될까? 그 첫째는 진실입니다. 진실한 말은 하나님이 책임을 지어 주십니다.
아멘.
잠깐은, 잠깐 거짓이 또 포장한 것이 또 낙심하는 것을 조롱하듯이 비웃는 것이 그렇게 포장되어져 있는 것처럼 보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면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말에 진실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진실이 뭐예요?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의 말을 들어주십니다.
아멘.
세계적인 경영인인 피터 드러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피터 드러커가 이 고대 그 그리스의 조각을 새롭게 다시 이렇게 부활시키면서 또 잘못된 것은 새롭게 하고 또 깨진 것은 고치면서 그렇게 작품을 만들어 갔었습니다. 근데 아테네의 팔, 그 그리스 로마의 아테네 신전 지붕에 그의 작품들이 이렇게 세워져 있게 됐어요. 그리고 그가 이제 완성된 작품을 보면서 이 그리스 사람들, 로마 사람들은 칭송을 했어요. 야, 멋있다. 신전 위에도 그렇게 또 조각을 올릴 수 있구나. 근데 어, 이 재물을 맡은 사람이 돈을 안 주는 거예요. 작품료를 안 주는 거예요. 왜 안 주느냐? 신전이 제일 높은 자리에 올라가 있는데 신전은 보이지 않고 왜 네가 조각한 조각이 보이느냐? 그래서 못 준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조각을 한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무도 볼 수 없다고요? 하나님은 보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일을 하든지 앞에서든지 뒤에서든지 옆에서든지 다 보고 계십니다. 라고 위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아멘.
신전이 중요한 것이 아니죠. 내 작품의 가치는 하나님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적어도 이 땅을 살면서 내 주변에 있는 세상적인 것들이, 내 또한 나라에 있는 이 세상적인 것들이 하나님의 가치 위에 올라갈 수는 없어요. 내가 믿고 기도한 하나님을 섬기는 가치 위에서 내가 믿는 대로, 내가 믿음으로 말하는 대로 하나님은 책임을 져주시고 하나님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또 하나님은 그 기준을 잡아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은 하나님 앞에 진실해야 돼요. 거짓 없으면 됩니다. 그리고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의 원하시는 말씀을 하고 살아야 됩니다. 민수기 십삼 장에 보면 정탐꾼들이 사십 일 동안 돌아다니고 옵니다.
그들이 오는 중에 두 사람이 포도 열매를 메고 왔어요. 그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들이 포도송이를 메고 와서 그리고 그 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열 사람은 그 땅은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고 그 땅에는 그 땅에 살고 있는 그 큰 아낙자손의 큰 무리들만 생각하고 바위산만 생각하고 우리가 살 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증거를 메고 왔어요. 진실을 갖고 왔어요. 그리고 진실을 앞에 놓고 이야기합니다. 그 땅은 하나님이 기름지게 한 땅이다. 하나님이 기름지게 했으니까 그 후에 아낙자손이 있던 바위가 있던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한 대로 우리에게 주신다고 하나님이 약속했으니까 그 약속은 우리가 가져야 마땅하다. 그렇게 이야기하면서 그 땅에 들어가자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의 진실은 이 바로 여호수아와 갈렙 같아야 돼요. 세상에 평준화된 기준화된 그 가치에다 평가를 두지 말고 내가 믿는 믿음은 적어도 하나님 말씀이 나를 향한 하나님이 나를 향해 주신 약속이라고 믿고 그 약속이 진실됨을 가졌다면 믿음으로 그 진실을 이 땅에서 이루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민수기 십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그 땅을 참죄한 자 중 눈의 아들 여호수아 여분네 아들 갈렙이 옷을 찢고 자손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땅은 두루 다녀봤어도 정말 아름다운 땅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 대한민국 살만합니다. 두루 다녀보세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이후에 아낙자손이 있는지 거대한 나, 어, 성들이 있는지 그 성을 세우기 위한 바위들이 있는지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에 변치 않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그 약속이 있는 한 아낙자손도 쫓아내는 거고 성도 무너뜨리는 거고 그리고 바위산도 평준화시킨다는 겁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하면 우리가 하나님은 앞에서 우리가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이냐. 두 번째로 긍정적인 말, 진실의 형제 같은 말이 뭐냐? 긍정입니다. 진실하게 말했, 말했으면 내가 긍정해야 돼요. 내가 진실하게 얘기하면서 나는 그 내가 한 말을 부정해버리면 아무 의미도 효과도 없다는 겁니다. 말의 힘은 다른 게 있지 않습니다. 말이 내가 하는 말이 진실하고 그 진실한 말을 내가 긍정 믿어주면 이 말은 놀라운 일을 이룬다는 겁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살았습니까? 또 우리는 어떻게 세상을 살려고 했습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합니까? 정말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진실합니까? 그분이 한 말씀대로 살기를 원했고 그분의 하시는 그 생각하시고 그분이 바라는 대로 목회를 하려고 했고 또 그렇게 믿음을 가지려고 했습니까? 그러면 내가 그걸 얼마만큼 믿느냐라는 겁니다. 내 믿음은 거기에 얼마만큼 더해져 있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로버트 슐러 목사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교회를 아름답게 지어놓고 그 교회 문 입구에다 이렇게 썼다고 합니다. 이 문 안에 들어온 사람은 긍정적인 말만 하시오. 부정적인 말을 하려면 이 문 안에 들어오지 마세요. 그렇게 써놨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믿음을 가지고 말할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말한 거에 대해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아멘.
지금 당장 아무것도 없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처음 정탐하고 돌아와서 사십 년이 흘러서 들어갔어요. 오늘 우리도 그런 긍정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팔십오 세에 지팡이 두드리면서 하나님 내게 주신 내 개인의 땅, 내 우리 가문의 땅 지금 주세요. 팔십오 세가 될 때까지 사십 세에서부터 기다렸어요. 그리고 긍정 믿었어요. 그 믿음은 현실로 이루어졌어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값진 보상을 받기를 원하고 내가 기도한 대로, 내가 말하는 대로, 내가 막 군중 심리에 어쨌든 막 이렇게 했던 그렇게 여러 가지로 힘쓰고 했었던 그 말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는가를 살펴봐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이 함께했다면 기다려야 돼요.
아멘.
하나님 스스로 역사하셔서 내게 허락하실 때까지 우리는 기다릴 줄 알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뭐냐? 신앙적인 말을 해야 됩니다. 믿음을 가졌으면 신앙이 돼야 돼요. 신앙은 뭡니까? 하나님만 바라보는 믿음입니다.
아멘.
말, 내가 말한 것을 믿는 것과 내가 생각하는 것을 믿는 것과 그거보다 한 차원 높은 건 뭐냐? 신앙입니다. 절대적으로 내 말과 내 행동의 가치는, 그 기준은 하나님에게 있고 하나님이 내게 하신, 하는 모든 것들을 내가 어떤 환난에 있든지 어떤 고난에 있든지 내가 어떤 여유로움에 있든지 그대로 믿어주고 나는 가는 겁니다. 내가 가는 그 길 속에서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이루시니까 나는 그 긍정의 힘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아멘.
그 살아가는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우리는 신앙이라고 합니다.
아멘.
그래서 신앙의 사람이 돼야지 종교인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종교인은 자기가 어떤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에 대해서 빌고 어떤 행동을 취해서 가지려고 그러는, 그리고 그걸 법률적, 법률화시켜서 제도화시켜서 자기를 긍, 긍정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렇게 표현적으로 보여지는 그런 어떤 윤리적인 기, 기, 기준이 되어서 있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신앙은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믿고 하나님이 내게 하신 말씀에 저, 절대적인 가치를 두고 거기에 믿음을 두고 긍정적인 힘을 두고, 그래서 하나님만 따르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만 내게 영생인 것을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항상 긍정의 힘 이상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긍정의 힘을 썼던 조엘 오스턴 목사는 그 어머니가 암이었어요. 암이었는데 다 치료 못한다고 하는 암이었어요. 낙심해야 되는데 아들 목사가 어머니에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어머니를 살릴 겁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어머니를 통해서 하고자 하는 일을 다 이루실 겁니다. 그때부터 이 어머니가 긍정의 힘을 가졌어요. 뭐라고 하냐? 나는 죽지 않고 산다. 나는 죽지 않고 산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갈 거다. 그러므로 나는 산다. 내가 살아야 될 이유는 하나님에게 있다. 지금까지 살아서 그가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긍정의 힘을 뛰어넘는 신앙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 말이 신앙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책임지시는 말, 하나님이 내 말을 통해서 복을 주시는 말, 이 말이 현실로 이루어지기까지는 사십 년 기다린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이십 년을 기다린 사람도 있고, 또 사십오 세가 되어서 결혼하겠다고 기다리던 이삭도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신앙은 하나님이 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을 믿는 거예요.
아멘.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성도라면 적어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어야 됩니다. 믿음을 떠나서 그 말씀이 당연하다고 내가 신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신뢰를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지 않다면 우리는 그냥 자기 자신의 긍정, 자기 자신의 믿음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민수기 십사 장 팔 절에 있는 말씀 보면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리라. 그 땅이 뭡니까? 약속의 땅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더불어 맹세하신 땅이에요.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와 더불어 맹세하신 땅인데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두 사람밖에 못 들어가요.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 땅을 하나님 주셨다고 믿고 있는 사람만 갖는다는 거죠. 대한민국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나라, 하나님이 지키시는 나라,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는 나라.
아멘. 아멘.
그러면 다 된 거예요.
아멘.
여기 살아가는 사람이 아낙이든 아낙자손이든 뭐 이방인이든 뭐 큰 성을 구축했던 별로 두렵지가 않아요. 왜? 그냥 돌아 발걸음을 걸어서 돌아가면 여리고성 무너지고, 그렇죠? 그리고 말씀에 법궤 베고 들어가면 갈라지고 요단강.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결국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의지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신뢰하면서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긍정하고 또 신앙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느냐라는 거죠. 그럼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우리는 어떤 말을 해야 될 것인가? 이 대한민국을 바라보면서 또 이 시대 우리 조국 강산에 있는 많은 작은 교회, 큰 교회들을 바라보면서 그래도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도 긍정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도 내가 기도하는 대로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들이 기도하고 우리 성도들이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은 때가 되면 그렇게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나라라. 그러므로 내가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우신다는 것을 믿고 사는 귀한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힘든 세상 같습니다. 땅을 보면 힘들고 위로 보려고 보면 내가 두려움으로 바라보면 여리고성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땅은 하나님이 축복한 땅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땅은 하나님이 주신 땅이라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여기 있다고 믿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는 아름답게 보이고 기름지게 보이고 그 땅에서 나오는 것을 먹고 살고 싶은 소망을 갖게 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도 이 대한민국을 향해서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시고 소망을 갖게 하시고 긍정의 힘으로 믿음으로 하나님을 신앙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대로 이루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듣고 그 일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인 것을 믿고 더 많이 기도하면서 소망하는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